다니엘63 예심찾기 2022년 11월 12일. 욥기 6장 11절. 네가 무슨 기력이 있관대 기다리겠느냐? 네 마지막이 어떠하간대 오히려 참겠느냐? 욥은 자신이 겪는 고통이 너무 힘들어서 소망이 없고 견딜 힘이 없다고 말하고 있다. 나도 15년 전쯤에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시절에 생활고로 힘들었던 때의 기억이 났다. 욥과는 비교도 안 되는 고통의 그런 시간이었지만 그 당시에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었다. 그러나 지금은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을 알아가고 있다. 버틸 힘이 없다고, 소망이 없다고, 삶을 포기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사단이 주는 마음임을 이제 압니다, 주님. 이제는 절대로 사단에게 속지 않겠습니다. 주님, 지금까지 그때에도 지금도 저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제 마음에 소망과 평강으로 채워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닮아가는 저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